여러분, 안녕하세요. 그날 저녁, 대구의 하늘은 유난히도 맑고 별이 빛났다. TOP7 콘서트의 여운이 채 가시지 않은 밤, 한 식당의 단독 룸에서 TOP7 위 멤버들과 가족들이 모여 조촐하지만 따뜻한 만찬을 나누고 있었다. 수많은 플래시 세례와 팬들의 함성이 귀에 맴도는 와중에도 가족만이 공유할 수 있는 웃음과 눈빛, 그리고 진심이 오가는 그 공간은 콘서트보다도 더 진한 감동으로 가득 차 있었다. 그런데 그 밤 모든 것이 뒤집혔다. 고요했던 분위기는 단 한마디로 얼어붙었다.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폭탄 발언이 술잔을 타고 흘러나왔다. 사실 김용빈은 내 친조카가 아니야. 이 한마디에 온 가족의 얼굴이 굳었다. 젓가락을 들고 있던 손이 멈추고 웃고 있던 표정이 일그러졌으며 그 누구보다 평화로워 보였던 테이블 위에 공기마저 얼음장처럼 싸늘해졌다. 마치 드라마의 한 장면처럼 느껴졌지만 이것은 현실이었다. 말을 꺼낸 이는 바로 김용빈의 고모. 그녀는 평소에도 가족 내에서 입담 좋고 털털한 성격으로 유명했지만 그날의 그녀는 평소와는 달랐다. 평소보다 조금 빠른 페이스로 소주잔을 비우던 그녀는 얼굴이 붉게 달아올라 있었고 눈빛은 어딘가 결심한 듯 흔들림이 없었다. 한참을 망설이던 그녀는 결국 진실을 꺼내 들었다. 그리고 그 진실은 김용빈이라는 한 남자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 충격적인 것이었다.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알고 있던 가족 관계는 모두 거짓이었던 건가요? 한 가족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하지만 고모는 고개를 끄덕이며 나도 그걸 숨기고 싶지 않았어. 하지만 이젠 말해야 할 때가 온 것 같았어. 라고 담담히 말했다. 김용빈, 미스터트롯 2위 빛나는 스타. 팬들 사이에서는 트롯계의 황태자, 감성의 아이콘으로 불리며 그 어떤 무대에서도 감동을 안겨준 남자. 그의 존재 자체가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희망이 되었지만 정작 그의 뿌리는 그렇게 간단하지 않았다. 이 고백이 터져나오자 당연히 많은 이들이 충격에 빠졌다. 가족들이 먼저였고 이후 소문이 퍼지며 팬들 사이에서도 말 그대로 대혼란이 시작되었다. 도대체 무슨 사정이 있었길래 이런 말을 술자리에서 갑작스럽게 꺼낸 것일까? 그리고 왜 하필 지금 대구 콘서트가 끝난 그날 밤이었을까? 한편 관계자에 따르면 이 만찬은 원래 TOP7의 성공적인 전국 콘서트 투어의 마지막을 기념하기 위한 행사였으며 가족들에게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자 마련된 자리였다. 하지만 이 고백으로 인해 모든 분위기는 급변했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했던 또 다른 인물, 김용빈 본인 의 반응은?
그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다만 조용히 잔을 내려놓고 깊은 한숨을 내쉬었을 뿐. 과연 김용빈은 그동안 무엇을 알고 있었던 것일까? 그는 정말 이 진실을 처음 들은 것이었을까? 아니면 이미 알고 있었지만 모른 척 해왔던 것일까? 그리고 고모가 말한 친조카가 아니다는 의미는 정확히 무엇인가? 입양? 위탁? 아니면 더 복잡한 출생의 비밀이 있는가? 우리는 지금 김용빈이라는 인물의 진정한 뿌리와 정체성을 마주하고 있다. 지금껏 우리가 알던 김용빈이라는 존재는 과연 진짜였을까? 그의 목소리, 그의 감성, 그의 눈물 모두 진심이었지만 그 진심 속에 숨겨진 가족의 비밀은 무엇을 말해주려는 걸까? 이제 진실을 마주할 시간이다. 다음 장에서는 고모의 고백 전말, 그동안 숨겨진 가정사, 그리고 김용빈 본인이 직접 밝힌 충격 고백까지 낱낱이 파헤쳐본다. 진실의 조각. 고모의 고백은 어디까지였나? 고모의 말은 단순한 실언이 아니었다. 그녀는 그동안 아무에게도 하지 못했던 무거운 비밀을 오직 가족이라는 이름 아래 처음으로 공개한 것이다. 용빈이는 내가 키운 조카지만 내 동생의 친아들은 아니야. 이 말은 사실상 출생의 비밀을 인정하는 발언이자 김용빈의 인생 전체를 뒤흔들 수 있는 한마디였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슨 사연이 있었던 걸까? 고모는 천천히, 하지만 단호하게 이야기를 이어나갔다. 그 애가 갓난아기였을 때 병원에서 연락이 왔어. 어떤 여자가 아이만 남기고 사라졌다고. 당시 우리 집 사정도 좋지 않았고 내가 결혼도 하지 않았기에 아이를 데려왔지. 원래는 잠시 돌봐주는 줄 알았는데 그 엄마는 끝내 돌아오지 않았어. 그때부터 나는 그 아이를 진짜 내 피부치처럼 키웠어. 김용빈은 사실상 버려진 아이였다는 고백. 하지만 고모는 그를 단 한순간도 남처럼 대하지 않았다. 용빈이는 늘 말 잘 듣고 착한 아이였어. 음악을 너무 좋아해서 매일 피아노 치고 노래하고 난 그게 너무 자랑스러웠지. 고모의 목소리는 이 대목에서 살짝 떨렸다. 그녀는 더 이상 이 비밀을 안고 살아가는 게 너무 힘들었다고 고백했다. 지금은 모두가 용빈이를 알고 사랑하고 응원하잖아. 그런데 그가 자기 뿌리를 모른 채 살아간다는 게 나는 더는 감당할 수 없었어. 가족들의 반응은 말 그대로 충격 그 자체였다. 고모의 바로 옆자리에 앉아있던 김용빈의 아버지, 법적 후견인은 얼굴이 창백해졌고 어머니는 눈물을 멈추지 못했다. 다른 가족들은 침묵했고 일부는 자리를 피했다. 하지만 가장 침착했던 사람은 정작 김용빈 본인이었다. 그는 고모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조용히 입을 열었다. 사실 어렴풋이 느끼고 있었어요. 어릴 때 사진도 별로 없고 가족들이 가끔 뭔가 숨기는 듯한 느낌을 받았거든요. 근데 그게 진짜였네요. 그의 말은 차분했지만 눈빛 속에는 깊은 슬픔이 담겨 있었다. 그 순간 고모는 눈물을 왈칵 쏟으며 김용빈을 안았다. 미안하다, 용빈아. 너무 늦었지. 하지만 널 버린 적은 한 번도 없어. 난 너를 내 아들처럼, 내 생명처럼 키웠어. 김용빈의 출생, 법적 서류도 조사 대상. 이 사건 이후 한 방송사 기자가 익명으로 김용빈의 가족 관계 서류를 입수했다고 밝혔다. 서류에는 김용빈이 고모의 법적 양자로 등록되어 있으며 부와 모란에는 비어있는 기록이 남아있었다. 이 말은 곧 김용빈의 생물학적 부모에 대한 정보가 공식적으로 등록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의미한다. 또한 일부 관계자들은 김용빈이 실제로 보육원에 잠시 맡겨졌던 기록도 있다는 주장까지 제기했다. 만약 이 주장이 사실이라면 김용빈의 과거는 그가 보여준 반듯한 이미지와는 또 다른 극적인 반전을 의미한다. 팬들의 반응은? 이 소식이 퍼지자 팬 커뮤니티는 말 그대로 폭발했다. 누구는 더 응원하게 되었다 며 지지의 메시지를 보냈고, 누구는 그동안 이렇게 힘든 과거를 감추고 혼자 견뎌온 용빈이 대단하다 며 감동을 표했다. 하지만 일부는 왜 이제서야 공개하느냐, 이 시점에서 고백한 의도가 뭔가 라며 의심의 눈초리를 보내기도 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수의 팬들은 진짜 가족은 혈연이 아니라 사랑이라며 김용빈을 더욱 뜨겁게 지지하고 있다. 김용빈, 무대에서 눈물의 발언. 며칠 후 진행된 또 다른 콘서트에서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 처음으로 이 사건에 대해 언급했다. 제가 누군가의 친자식이 아닐 수도 있다는 사실보다 누군가가 저를 끝까지 지켜줬다는 사실이 더 중요합니다. 저를 키워주신 고모에게, 그리고 지금 이 순간까지 저를 응원해주시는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는 그 말과 함께 노래 어머니를 불렀고 현장은 눈물바다가 되었다. 이 사건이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 우리는 종종 연예인의 화려한 모습만을 본다. 하지만 그 뒤에는 우리가 알지 못했던 상처, 혼란, 그리고 숱한 외로움이 존재한다. 김용빈이라는 이름은 이제 단지 트롯 가수 그 이상의 의미를 갖는다. 그는 출생의 비밀을 딛고 일어선 청춘이며 사랑으로 가족을 만들어낸 감동의 상징이다. 누군가의 피를 물려받는 것보다 중요한 건 누군가를 지키기 위한 마음이다. 그리고 그 마음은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울리고 있다.